The ants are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아, 씨!
The ants are marching one by one, hurrah.
order 13 이거 오늘 마무리해야지. 개 같은 게임. 오늘은 13이면은 13일 동안 버텨야 된다 그건가 설마? 그러면 거의 후반인데? 금방 끝날 것 같긴 합니다. 피가 이제 930 거의 930이 인사과 출입증 800원이네. 그래서 이거를 하려면 이틀을 버텨야 돼. Oh shit. B D 한번 찍고 G 찍고 뒤지고 싶냐? 오케이. 그러니까 틀딱 소리 듣는 거지. 예, 좀 여기서부터 개.
Nope.
아!
이 녀석 각오해라.
시작부터 상큼하구만. 아니 1층에 있던 애는 눈이 병신이어가지고 사실 안 무서웠거든요? X됐네? 아니 CD 2로 갔어야 됐네. <laughs> 이거 무섭다고요? 아! 저한테 이런 것만 시켜요! 어씨. 어쩔 건데 개 중댕이 잘라버릴라 이 짝꿍 새끼가 저거. 이거 패턴 팍.
야, 이 개새끼야!
아 오케이 빛 본다. 아 오케이 빛. 이렇게 하면 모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 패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오! 아! 씨 그만해! 위에는 거의 뭐 좀 솔직히 졸린 느낌이었는데 이게 존나 무섭네. 아 죽겠네. 한 번 갔다 오는데 156. 한 세 번은 더 가야 되네요. 아 근데 저 한 번에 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 지금 괜찮나? 오케이. 복귀 잘하자. 고! 자 일단 돈은 689원 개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취침. 인사과 마지막 아이템인가요? 그러면은 이제 뭐 사료 말고는 구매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90원 있으니까 만약에 급하면은 80원.
아, B 2층 넘어가는 것까지 가야 돼? 너무 빡세진 거 아닙니까? 일단 오케이. 다음 층. 와, 예? 아니, 상태 개, 아니 C4로 가야 돼. 미친 거 아니야? 아, 이 미친놈 또 있네.
어디로 가야 하오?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A4 빈 몰라?
안녕하세요.
어, 뭐야? 두 마리야? 못 깨겠는데? 여기 뭐야? 764. 여기 HR이네. 인사과네. 자, 일단 여기 아직 아닙니다. 일단 사료 주고. 어? 알겠습니다. 고양이 굶어 죽는데요. 야, 또 저기서 오는 거 봐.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억까야. 복귀하면 된다. 고양이 피가 없어요. 알았어, 꺼져. 전 너무 많이 놀래가지고 좀 면역돼가지고 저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어? 넘었다. 와, 감사합니다. 씨발. 와, 살았다.
그 다음 날.
나왔다. HR A B C A B C. 누가 보면 사람들이 오해하겠어요. 저 커가지고 튀어나온 것처럼. 넘어가고.
도대체 이 다리는 뭐가 필요한 거야? 아, 왜 B2가 나오냐 또. 무조건 빨간 거로 가겠습니다. 오히려 빨간 게 나아.
3시간 뒤.
오케이, 다 찾았습니다. 그래서 어이씨, 그래.
안녕하세요.
어휴, 너 계단 못하지? 안녕히 가시고. 어? 할당량 넘었는데? 찌찜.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날일 것 같거든요? 제목이 오더 13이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일단 1,000원이 있고. Let's go. 와, 자꾸 열려요. 잠깐만, 번호 혹시 모르니까 다시 바뀌었나 한번 볼게요. 아, 맞네. 출구 코드 순환. 나 물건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뭐야? 모니터 앞에 던졌다고? 아, 왜 얘기 안 했어? 언제 던졌어 내가? 아, 맞네. 아, 진짜. 아, 한 번 더 가야 되잖아. 아.
My life for Aiur.
와, 고라니 같은 새끼들. 고라니! 소리 지르는 고라니! 안녕히 계시는 고라니.
이 병신.
개빡치게 하지 마라 진짜. 아, 아이코, 끝나버렸네. 어? 1,000원입니다. 1,000원. 개 지렸습니다. 채침. 과연.
응, 아니야.
어, 뭐야? 에? 나가서 왼쪽에?
어? 예! 아니 뭐야, 그러면 애초에 인사과 들어가서 컴퓨터 번호 보면은 엔딩 보는 거였네? 아이씨, 저거 모르면은 그냥 계속 배달했겠네. 개지옥이다. 어쨌든 엔딩 봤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order 13 엔딩 봤습니다. 초반에 너무 쫄아가지고 좀 빡셌는데 길을 외우고 조금 적응되니까 할만했다. 야무지게 잘했습니다. 아, 힘들었네.